기본을 알려드릴게요. 기본. 자, 수평 돌리기. 이렇게 수평 돌리기를 먼저, 이거는 쉽죠? 이거 연습을 먼저 해주시고요. 왼손도 똑같이 똑같이 이렇게 수평으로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게 됐으면 이제 양손으로 하는데요. 양손으로 어떻게 하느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빠르게 하면은 이런 모습이 보이는데 이걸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천천히. 천천히 하면은 하나, 둘, 겨드랑이에 오면서 이렇게 하죠. 다시 겨드랑이 왔다가 아래 위, 아래 위, 이거를 번갈아 가면서 하시면 됩니다. 번갈아 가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왜 다 계속 찍어?